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이썬 웹 크롤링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어, 우선 인터넷 웹 브라우저에서 어, 네이버 검색창에서 어, 테슬라를 검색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탭에 뉴스 탭을 검색해 주시면 지금 화면과 같이 테슬라 관련 주요 기사들이 이렇게 쭉 보이는데요. 그 뉴스 기사를 제가 웹 크롤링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데이터를 가져와서 텍스트 파일로 이렇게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 텐데요. 그러면 저와 같이 한번 진행해 보시죠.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에 에이치티엠엘 기본 문법을 조금 알으셔야 되는데 뭐 모르셔도 되고요. 이제 뭐 하나하나 다 가르쳐 드릴 수는 없으니까 나중에 이거는 뭐 링크해 드릴 테니까 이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러이러한 문법이 있다는, 그러니까 이런 웹페이지를 만드는데 이러이러한 문법이 있다, 태그라는 게 있는데 이런 게 있다는 거를 그냥 머릿속에 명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와 같이 진행을 할 텐데요. 원래 이 소스는 여기 보시면 설정에 도구 도구보기에 이제 개발자 도구가 있는데, 여기 가시면 이 코드 부분을 클릭하시면 특정 부위 부분에 이제 색깔이 변하는 걸 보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 부분에 어떤 부분에 이제 달하면 이제 색깔이 변하는 걸 보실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 코드라는 오른쪽에 왼, 오른쪽 코드가 여기 화면에 해당하는 부분이라서 색깔이 변한 거고요. 근데 워낙 이게 방대하니까 제가 확인을 할 수 없으니까 이 코드를 저를 전부 다 이렇게 복사를 해서 텍스트 파일에 붙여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검색할 부분이 기사, 기사 타이틀인데요. 이 부분을 찾아서 지금 여기 보시면 기사가 테슬라 배터리 데이가 우리에게 준 교훈 다섯 가지인데, 여기 보시면 이 클래스가 지시한 거를 보면 여기 제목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최근 열린 배터리 데이, 이, 이게 기사 내용이고 이게 sp underbar each underbar title이 이제 기사 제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테슬라가 우리에게 준 다섯 가지 교훈 해갖고 타이틀이 나왔지 않습니까? 이 타이틀 부분이 이제 우리가 코드를 부분 이제 제목을 이렇게 가져올 부분인데요. 그거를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sp underbar each underbar title 이 부분에서 이제 가져올 겁니다. 그거를 이제 코드화해서 가져올 텐데요. 어, 여기서 패키지 파일을 하나 만들고 크롤링이니까 이걸로 하나 만들고 파일을 또 파이썬 파일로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필요한 게 이것과 스케줄, 이게 URL 호출, 이게 타이머. 그래서 여기서 import해서 라이브에 request 유알엘을 호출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비에스포에다가 그 beautiful soup를 여기다 넣고 그리고 import해서 스케줄도 추가하고요. 그리고 여기다 타임을 넣었는데 이게 그 설치하시다가 이게 안 되실 수 있거든요. 여기는 제가 만든 카페고요. 저희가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윈도우에서 Beautiful Python Live 설치하기 이거를 적어놨으니까 이것대로 설치를 하시고, 그래도 안 되면 여기 밑에 제가 경로에다가 이 부분을 해서 업데이트 설, 설치가 됐는데도 안 되면 이 부분을 업데이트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와 같이 이제 정상적으로 될 거고요. 그리고 스케줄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치하면 또 설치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함수를 하나 만드는데 테슬라를 하나 만들고 여기서 그냥 이게 만든 게 아니라 이게 코드가 있습니다. 이게 테슬라고 코드를 이렇게 넣어버리면 이렇게 query 부분이 이게 암호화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가져와서 여기서 또 request 유알엘, 유알엘을 가져온다. 위에 선언한 유알엘을 가져오고 읽어서 이제 soup 모듈에다가 beautiful soup 함수를 써서 에이치티엠엘 그 유알엘을 호출하고 parsing까지 해서 find all이라는 함수를 써서 클래스를 다 가져오는 건데요. 트에 그러니까 이, 이러한 클래스에 있는 이름을 명시한 걸 다 가져옵니다. 그리고 F 변수라에 오픈해서 테슬라라는 텍스트 파일을 만들고 여기다가 WT 인코딩은 유티에프 팔로 팔로 변환을 하고 여기다가 또 write 해서 이제 라인으로 이제 쭉 나오고 그 다음에 for문을 돌려서 write n까지 여기다가 속성을 여기다 속성에 타이틀, 아까 전에 타이틀이라고 명시했는데 그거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한 줄 띄우고 그리고 또 write n i 점 그 다음에 링크 주소 href 들어가고 f write n 역슬래시 n 들어가서 줄 바꾸기 하고 f 점 이렇게 해서 close해서 파일을 열었으니까 또 닫아줘야 되고요. 그리고 스케줄을 또 시작했으니까 일 분 동안 또 테슬라가 여기 있는 함수가 실행되도록 하고 여기서 이제 스케줄이 run 해서 run pending이라는 함수로 해서 계속 실행돼서 while 계속 스케줄이 계속 돌고 거기에 있는 함수, 그 여기 테슬라 함수가 일 분 동안 계속 실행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테슬라 닷 티엑스티 파일이 이제 기사가 긁어와서 웹에서 호출해서 긁어온 다음에 이거 파일로 만들어서 이제 출력, 출력해서 writing해서 아, 텍스트 파일에 쌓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라-, write 하면서 계속 for문 돌려서 기사가 계속 writing, 텍스트 파일에 write 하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코드는 뭐 간단한데 이 부분을 제가 뭐 돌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 제가 코딩한 게 좀 뭐 잘못됐는데 잠깐만 제가 좀 수정을 하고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전에 오류가 발생했는데 그거는 이게 제가 함수 부분에 여기 do 함수인데 그냥 함수명만 적으면 되는데 제가 가로에서 이거를 추가해서 오류가 발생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함수명만 적어서 이제 실행을 하면 이제 오류가 발생 안 하는데요. 지금 일 분 동안 제가 돌려서 이 결과값이 나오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만약 결과가 나오면 여기 경로 크롤링, 음, 폴더 밑에 지금 이 테슬라 점 티엑스티 텍스트 파일이 생성돼서 기사들이 나오는 걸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온 기사들이 이렇게 쭉쭉 헤더들이 타이틀들이 쭉 나올 건데요. 지금이 한 오십 초 지난 것 같은데 한 일, 이십 초만 기다리면 결과값이 나올 겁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일단 일 분이 된 것 같긴 한데 어, 일 분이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기사에 타이틀 테슬라가 우리에게 준 다섯, 교훈 다섯 가지, 그리고 테슬라 공급 계약 소식에 호주 광산 업체가 주가 팔십 퍼센트 급등, 똑같죠. 테슬라 내달 슈퍼차저 유료화 점거 수수료도 도입, 똑같고요. 그러니까 이 뉴스 말고도 뭐 다른데 또 응용할 부분이 많으니까 이 코드를 응용해서 어, 본인이 뭐 다른 부분에 또 뭔가 스크롤링해서 데이터를 가져오고 싶다면 또 여기 추가해서 유알엘을 또 찾아서 여기에서 여기 또 속성 그 차, 여기에 있는 에이치티엠엘의 속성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태그, 태그들을 본인이 찾아서 원하는 정보를 가져와서 이제 코딩으로 해서 이렇게 파일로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거를 작업하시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어, 파이썬 웹크롤링 관련돼서 설명을 드렸고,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다른 정보를 가지고 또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